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게스트 벌크대장 영철형입니다. 저번에 올린 게 이제 벌크하는 노하우나 뭐 다이어트 막 이런 거 올렸었는데 형님이 이제 벌크하는 거 한번 알려준다 그래가지고 형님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철 형이 그런 말을 했죠. Man is bread.
아유, 아주 유명한 어록이죠.
네.
뭐 제가 얘기한 건데 이게 좀 널리 유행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는 나 <laughs>
빵입니다. 여기서 브레드는 빵, 먹는 빵이 아니고 이 벌크를 얘기하는 건데, 사실 뭐 이 운동은 두 가지 또 분류가 있잖아요.
빵.
뭐 보디빌더 아니면 뭐 일반 헬충이들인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시합을 이제 나가지 않은 이상은 이 벌크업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거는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악플 달지 마세요. <laughs>
형님 그럼 운동은 몇 년을 하셨나요?
제가 15살 때부터 했는데 지금 올해 41살이니까 이제 26년 했습니다.
와,
강경원 선수만큼 했네요, 제가 운동만.
26년.
<laughs> 아, 진짜 오래 했네요.
와, 15에서 26을 보태면 형님의 나이가 나옵니다.
예, 이거 신상 공개됐네.
동안이죠.
아이고, 동안입니다.
아, 굉장한 동안입니다. 그러면 운동 시작할 때는 몇 킬로셨어요?
제가 운동 시작할 때는 처음 체중이 55kg 나갔습니다. 55kg.
지금은
지금은 제가 이제 120이 목표인데, 야, 116kg에서 제가 지금 정지된 상태입니다. 지금 잘못됐습니다.
잠깐 55kg에서 지금 116kg까지 왔으면 이게 몇 년이 걸린 거죠?
지금 뭐 한,
나 그 26년 동안 계속 꾸준히 꾸준히 계속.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먹고 진짜 술 담배 안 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술, 담배를 안 하고.
예.
근데 저는 술, 담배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잘못됐네요.
<laughs> 잘못됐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렸을 때 운동을 하다가 벌크를 이렇게 딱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선수 생활을 했는데, 이제 나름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 사업 전선으로 이제 빠져들게 됐습니다.
벌크를 하게 된 이유.
이제 트레이너 생활만 위주로 하면서 이제 물론 항상 시합 준비하고 싶은 생각은 있었는데, 아, 다이어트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어느 날 이제 마음을 먹은 거죠. 이제 이럴 바에는 그냥 빵으로 가자. 벌크업 이제, 아, 어지럽더라고요.
아, 다이어트가 좀 잘 안 맞아가지고 다이어트가 좀 안 맞아서 이제 벌크를 계속.
이게 일주일에 라면을 3회 이상 안 먹으면 어지럽고 손이 떨리고 잠을 못 잘 정도였으니까 이게 저는 염분을 많이 섭취해야 돼요. 반대로.
아, 그럼 다이어트를 하다가 다이어트는 못 해먹겠다 해서 이제 벌크를 꾸준하게.
예. 뭐 시합장 뭐 후배들 나갔을 때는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데 갔다 오는 집에 오는 순간에 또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laughs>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하지 마세요.
다이어트
남자는 빵입니다. Man is bread. 오케이? <laughs>
벌크 노하우 좀 알려주십시오.
벌크 노하우. 야, 이거는 뭐
벌크에 대한 노하우. 이거는 꿀팁이다.
이런.
진짜 꿀팁입니다. 단순합니다. 물론 많이 먹어야 돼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 우리 앞전에 우리 진호 군이 얘기했듯이 이 장이 좀 받쳐줘야 돼. 그거를 한꺼번에 많이 먹지 말고 조금 조금씩 늘려서 자주 먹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식후에는 간식을 드셔야 돼요. 빵, 뭐 우유 이렇게 같이. 아주 그건 중요한 팁입니다.
그러면 식사가 끝나면 그 다음에
무조건 단당류의 간식을 드셔야 돼요.
칼로리가 높은 걸로 해서 자기 전에 먹으면 이렇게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예, 자기 전에는 꼭 먹고, 자기 전에는 꼭 먹어야 돼요. 무조건. 그거는 이제 참아야 돼.
불편해도.
참아야 돼, 무조건. 그건 솔직히 조금 힘든데 무조건 참으면 됩니다.
그럼 다 참으면서 계속 자기 전에 먹고 밥 먹고 간식 먹고 밥 먹고 간식 먹고.
그렇죠. 그게 유지가 되면 나중에는 간식을 안 먹으면 잠을 못 잘 정도가 됩니다. 중요한 여기 팁입니다.
그러면 뭐 간식으로 뭐 과자도 괜찮고 뭐든 괜찮으니까 계속 추가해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 식후.
식후에 또 밥을 배부르게 먹고 디저트로.
그렇지. 10분. 그렇지. 그렇지. 10분 이내에.
와.
단팥빵이랑 초코우유를 추천합니다. 초보자들은. 저는 그리고 이제 남들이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레슨 받는 회원들이 물어봐요. 아, 이렇게 벌크를 하려면 보충제를 뭐 얼마나 드십니까? 저는 솔직히 보충제는 안 먹습니다. 무조건 일반식 하루 5끼. 그게 돈이 더 들더라고요. <laughs> 경제적으로 조금 넉넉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버는 거 다 먹는 걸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그렇기도 하고 사실 뭐 제가 제 벗에 사는 거니까 그거는 뭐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 그리고 저는 그 하루 식사 루틴이 있습니다. 아침에 이제 운동하기 전 1시간에 곰탕을 먹습니다. 곰탕.
곰탕.
매일 매일 토요일 일요일 빼고 매일 곰탕 먹고 올라와서 박카스 하나 먹고 이제 운동 시작.
아침에 곰탕 먹고 그다음 박카스로 부스터 쓰고 그다음 운동 시작.
예, 부스터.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그게 하루 첫 끼부터 이제 하루에 5끼를 그렇게.
그렇지. 그렇죠.
그럼 아침에는 간식 안 드세요?
아침에는 뭐 간식 뭐 아주머니들이 계란 주면 먹고 안 주면 안 먹고. 요새는 잔소리하니까 안 주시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꿀팁은 이제 밥을 먹고 간식을 먹고.
무조건 제일 중요한 팁입니다.
근데 그러다가 좀 <clears throat> 설사를 하거나 막 위험에 걸리거나 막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형님?
저는 그게 단련이 돼서 솔직히 이제 그런 건 없는데 초보자들은 아마 그럴 수가 있어요. 왜? 티코 타던 사람이 그랜저로 넘어갈 때 과부하 걸린단 말이에요. 그거를 천천히 가셔야 돼. 무조건. 악셀을 너무 밟지 마시고 천천히 단계별로. 하루에.
달래가면서.
그렇죠. 그게 중요합니다. 장기를 일단 튼튼하게 해야 돼요. 몸도 그렇지만 장기들을 일단 단련시켜야 됩니다. 천천히 꾸준하게. 제일 중요한 팁입니다, 이게.
형님 벌크를 했을 때 얻는 거랑 잃는 거.
벌크를 했을 때 얻는 거는 일단 무조건 자신감입니다. 자, 행사장에 갔을 때 건달들 와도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기는 거야.
자신감.
에? 걔네들은 뭐 배 나왔지 뭐 등치는 커도 우리는 그래도 몸이 되니까 항상 오늘도 저기 <laughs> 행사가 있는데 저는 진짜 자신감 있게 갈 예정입니다. 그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벌크를 했을 때는 어디를 가도 내 옷을 딱 입었을 때 내 몸에 대한 자신감 그런 거.
예, 예. 그렇지. 그게 생명입니다, 남자는. 빵.
하긴 다이어트를 하면은 말라가지고 좀 자신감이 좀 줄긴 해요.
아, 나는 그거는 아니야.
남자라면 다.
진짜 아니야. 무조건 빵입니다, 남자는.
딱 내 몸이 되게 듬직할 때 나오는 그 자신감이 벌크에서 가장 큰 이점이다.
그렇죠. 그렇죠. 물론 보디빌더들은 트렁크를 입어서 시합에 나갔을 때 빛이 나는데 솔직히 뭐 저기 뭐야 일반 복장 했을 때는 안 먹어주잖아요. 그쵸? 얼굴 주름 많고 그냥 왜소해 보이고 옷 오픈했을 때만 멋있지, 우리 bulk up 그래 bulk up 하는 사람들은 그냥 자세잖아요 이게. 그쵸?
아, 그러니까 흔한 말로 짜세네요.
난 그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세, 자세.
얻어지는 건 짜세. 그러면 잃는 거.
읽는 거는 솔직히 읽는 거는 유연성?
잃는 거.
<laughs> 진짜로 내가 양말 신을 때가 제일 힘들어요. 쥐나고 그리고 또 화장실 갈 때 이게 뒤로 안 가니까 옆구리 쥐가 많이 나요.
아,
그거 빼고는 괜찮습니다. 얻는 게 더 많습니다.
돈 잃는다고 하는데요. 돈.
돈, 물론 돈은 잃는다보다는 투자를 많이 해요. 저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거를 먹으면서 행복하세요?
정말 행복합니다.
아, 맛있는 걸 먹으면서 행복하신 거예요?
정말 행복합니다. 술값 10,000원보다 밥값 10만 원을 저는 더 행복하게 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 그러면은 계속 앞으로도 계속 벌크를 하실 거예요?
무조건 벌크.
무조건 계속.
예, 120이 정점입니다. 이 4kg가
그럼 만약에 120이 되면 더 올리겠네요?
그 다음에는 130이죠. This is Sparta! 한번 사는 거 그냥 임팩트 있게 가려고요.
빵으로.
빵으로.
Man is Bread.
Man is Bread. 이게 팩트입니다.
그럼 다이어트는 이제 아예,
절대 안 돼요. 건강이 안 좋아요.
형님 작년에 다이어트 얘기.
하지 마세요. 그 시합장 갔다 왔다가 생각한 거고, 하다가 이게 좀 몸에 약간 커팅이 됐는데 이게 옷 입었을 때 자세가 안 나오는 거야. 아우, 거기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더라고.
아, 옷을 입었는데 나한테 꽉 끼던 옷이 헐거워졌을 때 스트레스.
예, 그렇지. 예, 난 거기서 받는 스트레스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진짜로. 재산 깎아먹는 느낌? 그리고 나는 운동했을 때 옷이 안 맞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
그 낄 때 옷이 커지면 안 된다고요?
커지면 안 돼요, 일단. 예, 진짜로 너무, 너무 거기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기 때문에 남자는 무조건 빵입니다. 그리고 운동도 스트렝스, 중량 운동을 하세요, 여러분. 무조건 중량 운동입니다.
아, 고중량.
예, 저반복, 고중량.
아, 고반복 고중량 아닙니까?
아이, 그거는 불가능한 거고.
<laughs>
무조건 스트렝스. 스트레스 아닙니다, 스트렝스.
저반복? 스트렝스.
아우, 내가 아끼는 동생인데 우리 톱날과 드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악플 달지 마세요.
구독자가 많아지긴 그런 것 같아요.
제발 좀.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거. <laughs>
그러면 오늘 노하우는 이제 이 정도로 하고, 그러면은
다음 편에는 제가 우리 진호랑 우리 진복이랑 같이 운동을 할 거예요. 그때 좀 더 영상을 보여주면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약속할게요.
저희는 힘들어서
아, 무조건 해야 돼, 니네들도. 스트렝스 하고.
안 받아요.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형님이 맨날 하시던 얘기 중에 하체는 김민식.
김민식이라고 제 동생인데, 아주 그냥 악랄합니다. 그냥. 무슨 자기보다 체중 더 나온다고 그냥 횟수도 더 시키고 그냥 죽겠습니다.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죽겠습니다, 진짜.
그게 하체는 김민식의 이유인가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놈이 하체를 잘해요. 또 좀 디테일하게 하고, 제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종목이 하체인데 저를 아주 반 죽이더라고요.
아,
예, 아주 그 포인트를 잘 잡아주는 동생입니다.
그래서 하체는 김민식이란 말이 탄생을 한 거군요.
예, 하체는 김민식.
그게 다 형님이 만든 말이잖아요.
본인이 좀 그렇게 얘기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하체는 김민식, Man is bread.
Man is Bread.
Man is bread. 아, 명언이죠.
이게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하실 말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진짜 남자는 빵입니다, 여러분. 절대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뭐 유산소 운동을 할 수는 있는데 무리하게 선수처럼 하지 마시고 일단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진짜 벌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 그 노하우에 대해서는 트레이닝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제가 올려보도록.
감사합니다. Man is bread.
그래! <laughs>